떡볶이.
네, 안녕하세요. 떡볶인입니다. 네, 어색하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 그냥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그냥 떡볶이가 아니라 불닭소스를 이용한, 네, 불닭소스를 이용한 떡볶이를, 불닭소스만 가지고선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이 한 200ml 정도가 필요해요. 일단 물을 2컵 정도 넣어주시고, 자, 집에서 끓여 먹을 때 떡볶이 원래 종이컵으로 많이 계량을 하거든. 계량을 하는데 한 2컵 정도면은 떡볶이 1인분 정도 양이 됩니다. 아까 그 준비했던 제가 떡과 그리고 어묵 그리고 쫄면을 정확하게 1인분 양에 맞춰서 뭐 손대중으로 대충 했어요. 그리고 일반 떡볶이 소스, 고추장, 뭐 설탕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고 그냥 오직 불닭 소스로만. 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자, 불닭 소스를 풀어서 간을 좀 봐야 돼. 중간중간에. 이게 근데 색깔이 막 되게 빨갛거나 막 그러진 않은데? 이거 얼마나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굉장히, 잠깐만, 이거 거의 반을 쓴 것 같은데, 지금?
자, 저게 불닭소스 정확하게 반을 물에 푼 겁니다. 색깔은 뭐 그럴듯하죠? 근데 여러분 느끼시지 못하겠지만 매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정말 난리도 아니에요. 떡볶이.
자, 간을 한번 봐보자. <coughs> 매운 냄새가, 우와, 씨. 아니, 불 끄면 안 되지. 아우, 씨. 우와. 아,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 안 돼. 우와, 씨.
내가 핵 매운 불닭 소스를 하려고 했거든? 그럼 진짜 뒤질 뻔했네. 야, 이건 안 되는데 이거. 자, 일단 떡볶이 재료를, 준비한 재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불닭소스가 팔팔 끓고 있죠? 지금 저 상태에서 떡과 어묵 그리고 쫄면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퍼지게끔 이렇게 저어주세요. 아, 색깔은 뭐 굉장히 괜찮은 색깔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어떨지 한번 먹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매운데? 어우. 아, 그냥 집에나 있을걸. 괜히 이거 한다고 지랄하고 이게 나와가지고. 이거 못 먹어. 이건 못 먹는 거야. 자, 떡볶이는 이렇게 해갖고 팔팔 끓여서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됩니다. 5분 정도만 끓이면 떡볶이랑 뭐 다 있거든요. 쫄면이랑 면 같은 경우는 금방 있고. 아우, 근데 이거는 아우. 어우, 씨.
떡볶이.
자, 이제 불닭 소스로만 끓인 떡볶이가 다 익었습니다. 네, 다 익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색깔이랑 비주얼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응떡 느낌이 좀 살짝 나거든요. 색깔이랑 이런 것들은. 국물 떡볶이 느낌도 좀 나요. 자, 일단은 자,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와, 힘들다. 이거 못 먹어, 이거. 그냥 떡볶이 소스에 불닭 양념이 조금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이것만 하면 못 먹어. 이게 아우, 불닭 양념이 좀 덜 들어갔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중요한 건 불닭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리고 그냥 맹물에다가 떡볶이나 면을 삶으면 그냥 나는 맛이 있어요. 약간 밀가루를 끓인 듯한 맛이 있어. 그런 맛이 나. 그리고 맵기만 해. 아무 맛이 나지 않아. 그냥 매워. 맵기만 하고, 불닭볶음면은 불닭볶음면의 맛이 있잖아요. 근데 이건 불닭볶음면의 맛은 되게 미세하게 느껴지긴 하는데 확실히 비빔이랑 국물이랑 다르긴 하네. 불닭볶음면에서 떡볶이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아마 이 소스보다 굉장히 간이 셀 거예요. 여기다 넣어서는 답이 안 나오네. 와, 맵긴 진짜 맵다.
떡볶이.
잠깐만, 떡볶이 소스를 한번 넣어볼까? 떡볶이 소스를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서 떡볶이 소스 종이컵 3분의 2 정도 양이 들어갔고, 그리고 불닭 소스 절반 정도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확실히 떡볶이 소스가 들어가니까 국물이 굉장히 걸쭉해졌네. 아까 불닭 소스만 넣었을 때 그 매운 냄새가 확 올라왔으면 이제 그 냄새가 안 나요. 아무튼 그랬던 그 냄새가 아니라 이건 되게 맛있는 진짜 떡볶이 냄새가 나기 시작을 하네. 자, 국물 한번 맛을 봐볼게요. 맛있다. 이 불닭 소스의 매운맛은 있어. 계속 있는데 되게 매운 국물 떡볶이 먹는 것 같은 느낌이지. 딱 그런 느낌이 나네. 자, 다시 한번. 아, 뜨거워. 씨. 만약에 집에서 이거 해먹을 때 불닭 소스 반 정도 드시지 말고 한 떡볶이 1인분 기준으로 한 숟가락이나 반 숟가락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좀 매운 거 잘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 숟가락, 그리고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한 이게 한 숟가락에 반 정도 드시면 될 것 같고, 진짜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다, 진짜 뭐 죽고 싶다, 뭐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 정도 넣으셔도 되는데, 이건 진짜
중요한 건 저는 두 번 다시는 불닭 소스로만 떡볶이를 해먹지 않을 겁니다. 이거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떡볶이 소스에다가 불닭 소스를 넣어서 같이 먹으면 정말 괜찮은 맛이 났어요. 여러분도 시간 되시면 구입하셔갖고 한번 집에서 드셔보세요. 네, 떡볶이네요.